잠언 1이장 분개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으니라 선인은 여호와께 은총 받으려니와 악을 괴하는 자는 정죄하심을 받으리라 사람이 악으로서 굳게 서지 못하거니와 의인의 뿌리는 움직이지 아니하니라 어진 여인은 그지압이멸류가니라 욕을 키치는 여인은 그지압이 뼈가 썩음. 같게 하느니라 의인의 생각은 정직하여도 악인의 도모는 속임이라 니 악인의 말에 사람을 욕보아 피를 흘리자 하는 것그이 그 거니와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을 구원하느니라 악인은 엎드려져서 소멸되려니와 의인의 집은 서 있으리라 사람은 그지혜로 칭찬받으려니와 마음이 굽은 자는 멸시 받으리라. 비천이 여김을 받을지라도 종을 부리는 자는 스스로 높은 채하고도 음식을 음식이 필자란 자보다 나으리라. 의인은 자기의 가축의 생명 돌보나 악인의 악인의 국률은 잔인이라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모을 것이 많거니와 방탕는 것을 따르는 자는 지혜가 없느니라. 악인은 불의의. 탐하거나 의인의 뿌리로 말미암아 결실하느니라 악인은 입술로 입술의 허물로 말미암아 그물에 걸려도 의인은 환난에 벗어나느니라 사람은 입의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보록에 족하며 그 손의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느니라 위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공구를 듣느니라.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수수+ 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진리를 말하는 자의 의를 나타내어도 거짓 증인은 속이는 말을 하느니라.칼로 지름 같이 함부로 말하는 자가 있거니와 지혜로운 자의 혀는 양약과 같으니라.진실한 입술을 영원히 보존되거니와 거짓 자는 잠시 동안 있을 뿐이니라. 악을 괴하는 자의 마음에는 소, 속임이 있고 화평을 의논하는 자에게는 희락이 있느니라.의인에게는 어떤 재앙도 임하지 아니하려니와 악인에게는 앙화가 가득하리라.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받아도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슬기로운 자는 지식을 감춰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미련한 것을 전파하느니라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의 부림을 받느니라 근심이, 사, 근심이 사람의 마음에 있으며 그것을 그것으로 번뇌하게 되나 사람 말은 그것을 지옥게 하느니라 의인의 그 이웃을 인도자가 되나 악인의 소행은 자신을 미혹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그 잡을 것도 사냥하, 사냥하지 아니하냐니 사람의 부기를 부지런한 것, 것이니, 것이니라 사람의 부기는 부지런한 것이니라 공유로운 길에 생명이 있나니 그 길에는 사망이 없느니라 아멘